양갱의 진정한 명품, 간식의 클래스를 높이는 양갱 리뷰와 추천. 화과방 지현 양갱 세트는 명절 선물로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다양한 맛이 총 16개 들어있어 받는 분의 취향에 맞춰 고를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. 흑임자, 군고구마, 복분자, 흑당팥 등 각기 다른 풍미가 가득해 누구나 좋아할 만한 조화입니다. 포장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 손색이 없고 개별 포장 덕분에 위생적으로 나눠 먹기에도 편리합니다. 보관도 간편하여 실온에서 보관할 수 있고 유통기한도 넉넉해 급하게 선물을 준비해야 할 때 더욱 좋습니다. 맛 또한 지나치게 달지 않아 깔끔하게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따뜻한 차와 함께 즐기면 더욱 좋답니다. 전통의 맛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 양갱 세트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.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고민하고 있다면 꼭 추천드립니다. 간식의 명품 양갱 종합 세트 2호는 정말 선물용으로 제격인 제품입니다. 포장이 고급스러워 받는 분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아요. 다양한 맛이 있어서 선택의 즐거움도 느낄 수 있고 특히 팥맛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네요. 이전에 한번 맛본 분들은 다시 사게 되는 매력이 있다고 하니 맛이 확실히 보장된 것 같습니다. 배송도 신속해서 특별한 날에 맞춰 준비하기 좋고 간편하게 선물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이 양갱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기분 좋은 선물을 해보세요.